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지금 막 악성 루머도 돌고 막 찌라시도 돌고 막 FDA 뭐 재승인이 뭐 신청이 뭐 복잡하죠. 자, 여러분들 그런데 결과만 딱 놓고 보세요. 그래서 주가 박살 났습니까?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뭐야? 제자리 걸음했잖아. 결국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날리고 지지볶고 하더니 결국에 제자리 걸음이잖아. 제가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립니다. HLB 뭐 언제는 찌라시 안 돕니까? 언제는 악성 루머 안 돌았습니까? 우리 이거 이전에 상반기에 매매하신 분들 기억나시죠? 우리 올라가면서도 뭐 뻑하면 악성 루머다 해가지고 떨어지고 원래 이랬어. 원래 이랬다고. 우리 알잖아. 공매도도 아직도 여전히 설치고 있는 거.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저것들이 루머를 퍼뜨리든 말든 찌라시는 찌라시에 불과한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HLB 누가 있어? 세력이 들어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얘네들 뭐하고 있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세력들이 매집으로 들어온 흔적이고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이 매도했다는 흔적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HLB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난번 3월달에 고점 찍었죠? 다 털었어. 밑에 내려와가지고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리는 척 팔아먹고, 이거 왜? 이거 이런 식으로 왜 합니까? 설거지잖아. 일부러 들어올리는 척 해가지고 여기서 남은 물량 다 털어내고 뭐 나오기 전에 5월달에 FDA 빠꾸 먹기 전에 하한가 맞기 전에 이미 얘네들 팔고 남은 거 다 팔고 두 번 손 다 털었어. 이게 설거지 아니야. 여러분들 우리가 세력이 무서운 이유가 뭡니까? 세력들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이거를 모르니까 무서운 건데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잖아. 지금 얘네 뭐하고 있어? 어제 이거 갑자기 급락했죠? 오늘은 또 갑자기 급등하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세력이 샀어? 세력이 팔았어? 이거 뭐야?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 외국인들이 집어 던졌다가 다시 들어오는 과정에서 단기적인 주가 변동이 일어났을 뿐이야. 여러분들 뭐 HLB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외국인들 따라가야지, 그분들이 아닌 이상 지금 이거 흔들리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이 외국인들 수급에 우리가 흔들릴 이유가 뭐가 있어? 외국인이 세요? 주포가 세요? 주포가 훨씬 정확합니다. 뭐 형님인지 누님인지는 모르겠는데 얘네도 어떤 놈들이야? 5월달에 빠꾸 먹기 전에 이미 설거지 해먹고 다 털어먹고 재심사 나오고 알고서 들어오는 거 봐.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세력들이 매집했다고. 얘네들 여기서부터 하한가 맞아가지고 개박살난 자리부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매집해가지고 끌어올린 자리가 지난 7월달입니다. 저 이후에 어떻게 됐어? 내려오면서 매집 한번 찍어 눌렸다가 다시 매집. 그러면 지금 결과적으로 HLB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까? 매도를 하고 있습니까? 매집은 훨씬 많이 남았잖아.
얘네들이 이거 들어와가지고 지금 팔고 나갔어요? 안 팔고 나갔어. 아니 외국인들조차도 어제 팔았다가 오늘 다시 사고 있잖아. 우리 왜 그런지 다 알죠? 조만간 터질 거니까. 조만간 FDA가 될 거, 리보세라닙 뭐 후속이 될 거 터질 거니까. 우리 다 알잖아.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HLB 주주는 다 알고 있어요. 올라갈 만한 종목이니까 올라가는 거야. 자, 그런데 항상 뭐가 문제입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야? 그래서 89,700원이라는 이 가격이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비싼 가격이냐 싼 가격이냐, 올라가게 된다면 얼마까지 갈 것인가, 이게 문제잖아. 나는 여러분들 HLB를 차트로 분석 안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HLB를 차트만 가지고 분석했다? 그럼 어제 이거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어제 급락했죠? 어제 급락했다고 파신 분도 어떻게 됐어? 바보 되는 거야. 오늘 장중에 92,000원도 올라갔는데 바보 되는 거야, 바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HLB는 차트 따라가는 애가 아니라 주포가 의도를 가지고 작전하는 작전주입니다. 흔히 말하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내가 작전주라고 했다고 해가지고 HLB가 뭐 개차반 기업이다, 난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하이닉스도 작전 세력이 있어요. 지금은 다 팔고 나가서 없는데 작년에 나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 기억나실 거야. 하이닉스 7만원 하던 시절에 나 그때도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말씀드렸잖아. 어제도 중요한 건 말입니다. 알테오젠도 있고 HLB도 있고 다 있어요. 뭡니까? 어지간한 좋은 기업들에는 세력들 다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 여러분들이 자본가라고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큰 손이라고 생각해봐. 내가 남들 모르는 고급 정보 알고 있네. 내가 HLB FDA 통과할 거 미리 알았네. 그럼 여러분들 뭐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언제 살 수 있습니까? 작년 9월 달에 살 수 있는 거야. 1년 전에 우리 작년 10월 달에 주가 얼마 했어요? 27,000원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HLB FDA 심사 넣을 거 알고 있었으면, 통과할 거 알고 있었으면은 그러면 우리도 바닥에서 살 수 있는 거야. 그죠? 물론 저 자리에서 바로 통과는 못했죠. 그런데 얘네들은 뭐도 알고 있어? 빠꾸 한번 먹을 거 알고서 이미 다 팔았잖아. 이게 여러분들 뭡니까? 세력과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본이라고요. 세력은 돈이 많아서 세력이다. 틀렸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뭐가 없으면은, 정보력이 없으면 그 사람은 그냥 돈 많은 개미예요. 그냥 투자자야. 부자일 뿐이야. 세력이 되려면은 정보가 있어야 돼. 무슨 정보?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오고 악재가 뭐가 튀어나오지 알아야, 그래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그래야 요런 식으로 작전을 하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항상 HLB 방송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지금 자리 어떤 자리? 지난번에 하한가 맞은 요 자리부터 세력들 샀다 팔았다 매집하면서 끌어올리는 과정이고, 다음번에 얼마를 더 간다고? FDA 재료 나오는 순간 어디까지 점프한다고요?
여기 검은색 선이 있는 데까지 이게 얼마입니까 지금? 13만원에서 14만원 사이까지. 자, 여러분들 13만원이라고 치면은 어느 가격입니까? 우리 지난 3월달에 역대 고점이야. 여기 전고점 넘어간다. 나는 지금 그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세력들의 다음 목표입니다. 여기 전고점 넘어가는 게 얘네 목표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이거를 왜 알려드리냐면요, 지금 HLB 지난번에 하한가 맞았을 때, 그리고 위에서 갑자기 급락하는 바람에 여기 10만원대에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아직도 많이 계셔. 나 지금 그분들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야. 가만히 계셔도요 본전가 옵니다. 수익 전환 가능합니다. 그런데 할 수 있으면 뭐 하자고? 올라가기 전에. 안 늦었어요. 9만원이 여러분들 비쌉니까? 우리 10만원도 넘어갔었어. 9만원이 뭐가 비싸? 아직도 싸요. 지금 자리 올라가기 전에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평단 5천원이라도 깎아 두셔라. 난 그 말씀 드리는 거야. 그래야 나중에 13만원 올라갔을 때 남들 본전가 마감할 때 내 방송 보신 분들은 남들보다 50만원, 500만원이라도 더 버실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지금 평단 5천원 깎아 놓으면은 그게 나중에 올라가서 50만원, 500만원이 된다니까. 그게 평균 단가잖아. 그게 바닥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는 이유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내 방송 보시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릴 거예요. 세력들 따라갑시다. 찌라시보다 정확한 게 주포예요. 주포 살 때 같이 사세요. 팔 때 같이 파세요. 노란색에서 같이 사서 파란색에서 같이 파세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요것만 반복했으면 HLB 세력들처럼 같이 돈 벌 수 있었죠. 앞으로도 마찬가지야. 안 끝났습니다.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께 지금도 똑같은 얘기 드리는 거야. 아직 안 끝났고 여전히 HLB 하반기에 올라갈 일이 훨씬 많이 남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4342-6279입니다. 지금부터 그냥 담으셔도 되는데 기왕에 잡을 거 세력들 타점 나올 때 잡는 게 확실하니까. 나는 이제부터라도 세력들 따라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나랑 같이 세력들 따라서 전고점까지 수익 더 봅시다. 이게 전고점 간다고 해서 근데 끝날 기업인 것 같습니까? 리보세라닙 통과했다 해가지고 다 끝나? 아니야. 그 뒤로도 더 올라갈 겁니다. 다만 어떻게 되겠어? 뉴스 나오면은 재료 소멸이죠. 재료 소멸로 한번 떨어졌다 갈 거야. 그리고 그때 우리 어떻게 하면 돼? 그때도 똑같습니다. 세력들 따라가세요. 잘 모르겠으면 세력들 따라가면은 중간 이상은 돼. 이거 여러분들 HLB 어설프게 차트만 가지고 매매하려고 하면은 누구한테 잡아먹힙니까? 세력들한테 잡아먹히는 거야. 더 갈 줄 알고 들고 있다, 요런 자리에서 더 갈 줄 알고 들고 있다가 세력들 팔고 나가잖아요. 그 박살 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얘네들 쫓아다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요약 정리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어떤 자리? 전고점까지 13만원 위로 올라가는 과정인데 어제 오늘 왜 이렇게 변동이 심해? 외국인들이 팔고 다시 들어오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단기적 변동에 불과해. 저놈들 팔고 나가든 간에 우리 HLB의 단기적 주가에 영향을 줘도 우리 지금 올라가는 길에 방해는 못합니다. 지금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단타예요. 애초에 외국인들은 대한민국 증시 장투 안 해. 왜? 아니 지금 금투세 하는 나라에 무슨 장투를 하겠습니까, 외국인들이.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외국인들보다 더 센 놈들이 바로 이 세력 주포입니다. 이 주포는 지금 팔고 나간 흔적 있어요? 없죠. 그렇다고 밑에서 매집을 담아서 아니야. 그냥 지금 여러분들 얘네 뭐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 자리만 유지시켜 놓고 있어. 얘네 의도가 뭔지 여러분들 캐치를 하셔야 돼. 뉴스 나오면은 그거 명분으로 끌어올릴 건데 뭐하러 벌써부터 올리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갈듯 말듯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자리 주포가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안전한 자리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예요. 이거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제가 어제 유한양행 찍어 드릴 때도 똑같은 말씀 드렸는데 오늘 유한양행 급등했죠. 제 방송 꾸준히 챙겨보시는 분들은 어제 챙겨 가셨을 겁니다. 제가 유한양행 어제 찍어 드렸는데 보세요. 노란색 화살표 똑같아 여러분들. HLB도 유한양행도 다 어떤 놈들이야. 기술 가지고 있는 놈들이잖아. 우량한 좋은 바이오 기업이잖아. 그러면 항상 세력이 낀다니까. 얘도 봐. 세력이 파니까 떨어지고 어제 세력이 샀죠. 그러니까 바로 뉴스 나오고 폭등하는 거 봐. 이게 HLB의 미래예요 여러분들. 우리 HLB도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야, 주식시장에 세력이 어딨냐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십니다. 그래서 난 여러분들께 그냥 이렇게 말씀드려요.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짜로 주식 방앗간 느그 말대로 유한양행처럼 폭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결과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나는 단순히 지켜보는 걸 넘어서 참여도 해보고 싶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하반기 수익 더 봅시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아직 한 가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얘기 꼭 전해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세력을 따라가려면 뭘 알아야 됩니까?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는지 알아야지. 얘네 근데 어떤 놈들이야? 올라갈 거 미리 알고 들어와서 악재 나올 거, FDA 빠꾸 먹을 거 알고서 미리 다 팔았잖아. 우리가 이렇게 정보를 알고 들어오는 놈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도이치 모터스를 우리가 정면으로 차트만 보고 상대할 수 있습니까? 쟤네 올라갈 거 이미 다 알고 들어왔는데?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SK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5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5월 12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5월 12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5월 12일 보이시죠? 5월 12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12만 1,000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SK 하이닉스 시가총액 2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5월 10일 오전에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010-5527-3280입니다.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SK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덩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덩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1000만 원이에요. 근데 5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20%만 벌어도 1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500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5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20%만 벌어도 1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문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010-5527-3280입니다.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12월 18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010-6541-5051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12월 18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010-6541-5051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010-5527-3280입니다. 010-5527-3280입니다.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